아그들아, 둘째가 요새 아프다겠싼 게 약잔 보낼라고 하고 있다.
요것은 골단체 나무고, 요것은 한갑구고, 요것은 무슬 뿌리고, 요거저거 요거저거는 무릎 아프면 무릎이 닿고 약이, 요것은 허리 아픈 데가 닿고. 우리 둘째도 일을 너무 많이 했어. 올해 그냥 그래 안 했는데 올해 싹 빠져보고 그냥 몸뚱이가 살 한 점 더 삐다고 하네.
줄 수만 있다면 엄의 명줄이 나지 않 띄어줬으면 싶고, 할 수만 있다면 너희들 나이도 내가 묵어불고자 온 마음이다.
너무 그 벼락치기 모두 따라온다. 나를 나를 곧 따라오라. 아, 큰아들이 한갑이 돌아왔어. 애터져라. 그래서 저러고 번쩍 모은다. 나는 늙어도 너희들은 늙지 마라. 늙은 것이 고생이다. 늙어서 산 것이 겁나 고생이라. 젊어서 산 것은 재미로 일도 하고 기운으로 일도 하고.
어쨌든지 약 데려줄 텐게 부지런히 묵고 너희들은 쌀쌀 늙어라 와. 어매한테는 그거이 제일로 좋은 약이다.
신세 지기 싫어. 사는 동안 내가 하는 동안은 내가 하고 잡. 내가 하고 잡지. 여기 들어서 내가 해서 주지. 내가 해서 줘.
아그들아, 요새 같으면 원 없이 입배 엄서 키웠을 거인디 없는 시상에 키워놓은 게 아순 거이 셌다. 아순대로 못다운 말이 나지 않 전을 난다. 전에는 시아님은 산천 초목이 땡땡 얼게 춥더니 요새는 춘지도 모르겠다. 덕분에 어매는 날마동 밭에 댕김서 놀 새가 없다. 순것만 놓고 바빠갖고 못 캤던 돼지감자도 캐고 쓰거냔.
근데 올지 안에는 유난히 따스워갖고 내존 일어요. 오늘 요 상날 받았구만. 상날 받아. 중침 넣고 중날 받고 상침 넣고 상날 받고.
요라고 이래 먹고 살라는 팔자인가. 새각시 때부터 일하기 싫은 마음이 없더란마다. 그게 이쁨 받았지.
시아버님이 일을 이렇게 없는 집에 와서 고생하고 살고 배고프고 그렇게 칭찬을 많이 하더라. 시아버님이 좋아라. 시아버님이 성인이어갖고 겁나 좋아라. 짜느라 겁나 짜느라. 꼬사리 끄고 오면 오따 배고픈디 어디서 이렇게 많이 했냐 와. 어디서 이렇게 많이 했냐. 아이고 내려놓고 밥을 안 캐라. 내가 불산을 놀란다.
너 아버지가 그 반만 했어도 좋았을 거인데 그도 내복이 안 될란게 한량 노릇 많이 하고 가셨지.
우리 영감님이 나보다 더 건령이다. 한번 쉬겠어. 일을 한번 쉬겠어. 자기는 저 이 빌라 뒷밑선을 몰라갖고 안 하고 잡기는 하고 나는 막 허자고 그렇게 도건령이랑 해.
놈한테 손 안 벌리고 누구들 데리고 묵고 살란게 도고게 했지. 일 안 하면 못 살지 알고.
누구를 원망해야. 노래가 그래. 누구를 원망하랴 내 사주 내 팔자인디 누구를 원망해 나 그래. 이러면서 되면 <laughs> 이러고 한자 없어서 허머. 이제 죽어서는 어디로 좋은 데로 갈란가 뭐. 좋은 데로 가야 쓰겠는디 왜 꿈을 꾸면 맨 일만 한다? 꿈을 꾸면 일만 해라.
일로 질이 나불어서 그런가. 일 안 하고 놀라면 더 죽것이야. 자다 깨도 할 일이 눈에가 선해갖고 가만 못 누워있단마다.
그러니까 아가 있으면서 그래.
열하고 일에 묵다 뺐다구가 달아져도 나는 안 오그런데 드그들 일식에 묵은 거이 두고 두고 후회가 된다.
제 아들이 일을 많이 이제 했어. 이런 일을 많이 엄마를 도와줬어. 그랬는데 이제 저렇게 죽어본 게 일을 많이 시키고 이제 죽어본 살았으면 그런 마음이 없는데 죽어본 게 속에가 걸리제라 걸려. 그러니까 이제 산 자식은 일을 안 시게. 내가 해. 팔십다섯 살을 먹었어도 자식은 가불고 어기나서 어기나서 내가 일을 해. 죽어지면 썩을 놈 썩. 어디 갔냐? 우리 어디 갔냐? 전화 존디 좀 부모 만나서 힘겨웠는가. 아이고 영훈아, 네 자식들은 잘 먹고 잘 입고 팔뚝한 뒤 댕긴디 우리 아들은 썩어서 건투네.
원통하고 원통해도 어매가 대신 가도 못오고 잡도 못하는 내 아들.
봄처럼 오고 가지를 말아라.
자석 앞세우고 따순 방에 안 걷기도 제실은 게 어매는 열하고 흙밭에서 산다.
아까운 청춘이 다 늙어간다.
아이고, 도가지도 전에는 좋은 놈이 겁났는데 너 아버지가 싹 두드러 깨불어갖고 장광에 올 때마다 속이 상한다.
내가 뭐라고 형격 그러고 때려 부수고 없다. 내가 뭐라고 했어. 오장을 건드렸을 게 하여튼 때려 부수겠지. 잊어버려서 그러지. 음. 영감이. 음. 교회가 마땅치 않은 게. 투기 든 사람 겁대다. 투기 든 사람들은 사람을 안 끼고 그렇고 살림을 때려 부수고. 연어먹고, 이? 연어먹으면 안 깼어. 그냥 두 개. 아주 옛날 따거지. 요것도 백 년이 넘은 도가지고 저것도 백 년이 넘은 도가지고. 요것은 시어머니한테 물려받은 도, 도, 도가지요.
시방 생각해보면 복 없는 중에도 시부모 복은 있었구나 싶다. 너희 할아버지는 제게 자시던 밥도 냉겨서 주고 그러셨더란다.
요만치서 댕겼죠, 이거다가. 딱 절반 자수. 절반 자수. 일만 하고 자기는 가만히 안 갔으니까 배 안 고프다고. 나는 일을 한 게 배고픈 게 냉겨줘. 한 번 더 떠무라고. 아들은 어긋난 짓거리만 뻐럭뻐럭 한 게 뭐라게. 나는 이렇게 뭐, 식구에 먹을, 먹고 살 거 하고 게 나는 그래 안 하는데 아들은 어긋난 짓 그렇게 미안하게. 그리고 아들이 두기 조카 들었어. 고집이. 시방 말하면 고집이 쉬어. 네 말이야 듣도 안 하고. 징그럽게도 고집쟁이 세상에 나를 고집쟁이. 우리 영감 고집쟁이. <laughs> 눈탱이가 저 꼬라지가 잔뜩 들었어.
외고집 영감이라 제게는 생전 내 말 안 들어줬지만은 그래도 오면은 너희 아버지한테 할 도리는 다 했니라.
내가 손으로 배나서 좋게 해서 다 입고 갔어라. 막둥이 아들이 뭐라고 하냐요? 딱 옆에서 가서 옆에서 덜썩 딱 넣어놓고 와서 엄마, 우리 엄마 어슴새벽 잠 안 자고 고상해서 우리 아버지 훤히 입혀서 보낸 게 내가 마음이 후루더요.
그래봤자 가셔본 게 뭔 소양있냐. 너희들은 어미 아버지같이 살지 말고 서로 애깨주면서 좋게 살아라 와.
잘해 살았어. 딱. 싸움도 말고 나쁜 소리도 말고 투쟁이도 말고 음. 시방 사람들 그래왔어.
누구한테든지 시방 곁에 있을 때 잘해라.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한번 가면 그만이더라.
해 달아지고 달 달아지고 연애 연잎은 수그러지고 물풍의 새끼는 꼬리를 치고 왕동의 새끼는 너급을 놓고 그래. 전에 노 전에 노래가 노래가 사람도 마찬가지. 사람도 마찬가지. 사람도 해가 들어 해가 넘어가면 집이 인력 굴로 들어가고 그러네요. 마찬가지 똑같아.
어메도 갈 때는 요 방에서 자는 데끼 갔으면 원이 없겠다. 아그들아, 아이 내야 손지 다운이가 할매 보러 온다 하느냐. 보일라잔 더 따뜻하게 떼야 쓰겠다.
학교에서 일 년 내에 살다가 내일은 집으로 온다요. 내일은 집으로 방학해갖고 외할매 찾아온갑소. 외할매 집에서 컸을게.
저 쓰던 방 그대로 놔뒀어도 사람 훈짐이 없은 게 썰렁하더니 인자 오랜만에 사람 사는 집 같겠다.
꼭 저럴 때 와. 꼭 저러. 저래 갖고 요래 갖고 핀상으로 올라선 뒤 괴털은 옹상해 갖고 심나네. 저것을 어찌했었고 했더니 그래도 세월이 감게 키워서 지가 공부를 잘해서 눈칫밥 안 먹이려고 그애 나한테 일도 더 했어. 잠을 안 자고. 옷 지쳐 입힐라 학교 보낼라 밥에 먹일라 일을 더 많이 해줘라. 깨끗이 해서 보내야지. 힘들어. 사람 노래하고 살기가 힘들어요.
막둥이가 오지금은 나한테 보냈을라디야 하고 공들여서 키웠는데 학교 선생님 돼갖고 온단께 고맙다.
속으로 고맙고 속으로 마음이라 고맙지. 고, 엄마 고맙네 고맙네 헐랍디요. 속자고자 없을랍디요. 그러네요. 말 잘하는 사람은 아이고 우리 엄마 애썼네 고생했네. 근데 우리 식구들은 식구가 입이 든든한 게 그런 소리 안 해. 마음은 있지 없었겠어.
아이고, 너도 인자 자식 키우는 부모라 엄의 마음 알겠지만은 자식은 아무 탈 없이만 살아도 부모한테는 복이니라.
평상 속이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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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이 벌레 벌레. 조심 우리 새끼들 어쨌든지 하느님이 다 도와주라고 손 굴고 축사하고 그래요. 한나라 보내본 게 생전 속이 떨리고 가슴이 떨리고 전화만 없어도 애떠지고 다 걸려. 부모는 자식이 다 걸려. 여름은 열 다 걸리고 다 걸려. 누구든지.
생각하면 마디마디 애리제만 마음뿐이다. 어쩌든지 너희들은 아프지 말아라 와.
사랑하는 애기들아. 어쨌든지 조심하고 건강하게 잘 살아라. 우리 아구들 전부 다. 엄마는 이제 가는 날 갈 것이니까 걱정 말고 누구나 행복하고 잘 살아. 성적안에 우애를 해야 잘해야 그래야 좋아. 그것이 다 행복이야. 나 고상한 것은 전부 내버리고 걱정 말고 잊어버리고 다 너희들 노력하고 살아라. 사랑한다이.